현재 윤석열 정부가 사실상 거의 붕괴된 거로 저는 보여요. 장관으로서 보실 때 이거 지금 정부 운영 가능하겠습니까?
예, 하여튼 그래도 또 국정 공백이 있으면 안 될 테니까 최종 사퇴 전까지는 제가 맡은 바 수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볼 때는 정부 운영 자체가 가능하지 않은 상황으로 지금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전공의를 처단의 대상으로 포고령에 나왔단 말이에요.
네.
뭐 어디서 이게 얘기가 돼서 들어갔을 거라고 보십니까?
저도 뭐 그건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
그러면은 좀 조사를 하셨어야 되지 않아요?
예.
왜냐하면 이 전공의들이 지금 공모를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.
예.
복지부에서 수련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공모를 하고 있는 그런 중요한 정책이 집행되고 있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전공의들이 지금 여기에 순응하겠어요?
네. 네. 아, 그래서 저도 그 내용을 보고 뭐 놀랬다는 말씀을 드렸고, 예.
아니, 그러니까 놀란 건 아까 여러 번 얘기하셨는데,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서 들어갔는지는 조사를 하셨어야 되는 거잖아요. 빨리 파악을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시지 않으면 의료 대란을 해결할 수 있는 고리마저 이제 완전히 저는 무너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어디서 어떻게 들어갔는지 분명히 규명이 저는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계엄사령관 혼자 넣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이 조항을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